이제부터 이 표준 공식으로 인해 우리가 당연히 받아들였지만 우리가 벗어나야 될 생각들 한번 정리해 봅시다. 피라미드의 좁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성공한다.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성공한다. 그딴 일은 없다. 이 경쟁에서 살아남아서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성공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다 천재이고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다 재능이 있고 자신이 좋아하는 만족감, 충족감을 따라가다 보면 모두가 다 최고의 나로 자기 실현과 자아개발과 유능감과 덕업일치의 삶을 누릴 수 있다. 그럴 수 있는 시대고 그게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다. 이렇게 바뀌어야겠죠. 그리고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남들이 말리죠, 보통은. 부모님, 친구들, 주변 사람들이 말리죠. 그게요, 나도 남이 가는 길은 이상해 보여요. 무슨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제가 창조성에 미쳐 있어요, 사실은. 이 주제를 난 너무 얘기하고 싶고 너무 세상에 전달하고 싶고 그래서 창조성 학교도 만들고 창조성 코칭 과정도 만들었어요. 창조성을 너무너무 세상에 알려주고 싶어요. 이게 남들이 볼 때는 제 왜 저래일 수도 있어요. 그게 뭐라고? 그게 왜 중요해서? 그게 벌어먹여줘? 그거 뭐 하는 건데? 남들이 볼 땐 제가 이상한 길을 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자청을 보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연애 재회 상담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 어떻게 그게 돈이 될 거란 생각을 했지? 나는 절대 받지 않을 거거든, 그 상담을. 근데 그런 시장이 존재한다고? 와, 진짜 신기해. 이게 뭐냐면 우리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재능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충족감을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가야 하는 길도 달라요. 그러니까 내 고유한 재능, 내 열망, 내 충족감 입장에서 다른 사람 길을 보면 다 이상해 보여요. 그게 왜? 그게 왜 궁금해? 별이 왜 궁금해? 왜 그게 궁금해서 앞마당에 천문대를 설치해? 왜 그래? 10년 동안 왜 별을 보고 있어? 신기하잖아요. 백악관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리 컨설턴트를 하고 싶다고? 왜? 어째서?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굉장히 성공한 사업가가 늦은 나이에 재단을 배워서 맞춤 양복을 만든 얘기도 나와요. 왜? 왜 때문에? 이미 충분히 성공한 사업가인데? 이 모든 게 내가 볼 때 내 길만 나한테 안 이상해요. 남이 가는 길은 내 기준으로 볼 땐 다 이상해요. 왜냐면 난 그 관심사가 없거든. 난 그 열망이 없거든. 난 그 재능이 없거든. 그래서 남들이 말려도 그게 정상인 거예요. 내가 원하고 내가 가려는 길은 남들이 볼 때 다 이상한 거예요. 각자한테 맞는 성공 방식이 있고 각자가 최고로 좋아하는 길이 있고 그게 남들 눈엔 다 이상해 보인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인다고 했을 때 겁먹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나만의 길을 추구하고 있구나. 이상하게 보이는 게 당연하구나. 왜냐면 나도 남들이 가는 길이 이상해 보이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또 우리가 바꿔야 될 모순, 미래의 행복을 위해 지금은 견뎌야 한다. 즉 존버해야 된다. 아니죠. 이거는 지금 시대가 바뀌어서가 아니에요. 모든 곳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미래에도 행복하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행복을 느끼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다 이뤄도 행복하는 방법 몰라요. 그래서 지금 당장 충족감을 느끼는 일을 찾는 게 급선무다. 정말로 행복하고 싶다면, 정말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세상에도 기여하면서 만족감을 느끼면서 유능해지고 싶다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내가 무엇에 충족감을 느끼는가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행복을 위해 지금 견뎌야 된다는 건 정말 완전히 100% 틀린 말이고 우리가 너무나 이걸 맞다고 믿고 있다. 절대 아니다. 그리고 재능을 갈고 닦기 위해서는 훈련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참고 고행, 열심히 훈련하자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충족감과 몰입감을 느끼는 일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우수성이 개발된다. 즉 재능이 발현될 수 있게 된다. 근데 여기서 오히려 핵심이 뭐냐면요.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는 데는 안 힘들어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작곡을 시작했거든요. 악보 그릴 줄 몰라요. 아무도 안 가르쳐줬고 뭐 어떻게 배우는지 몰라서 저 혼자 다른 악보를 분석하면서 악보를 그리는 법을 배웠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좋아서 하다 보니까 어느새 잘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방해만 안 받으면 돼요. 제가 중학교 때는 그랬어요. 그냥 악보 그릴 줄도 모르는데 너무 열심히 작곡하다 보니까 악보 그리는 법을 배우게 됐고 오히려 이론을 나중에 배웠어요. 작곡하는 법을 먼저 제가 그냥 혼자 터득하고. 근데 20대 이후에는 안 그래요. 그건 10대 때였어요. 너무 순수했고 열망으로 직진할 수 있었어요. 근데 20대 이후에 돈 벌어야 되고 나이를 먹고 한심해지고 싶지 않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지니까 더 이상 충족감을 느끼는 것을 계속한다는 게 바보 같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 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보니까 표준화된 공식으로 나를 끼워 맞추게 되는 거예요. 주의해야 될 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정말 충족감을 느끼는 일을 할 때 여러분은 스스로 멈추지 않을 거거든요. 스스로 멈추는 이유는 하나예요. 표준화된 이 성공 공식, 이 나를 괴롭혀서 지금 너 뭔가 잘못하고 있어. 넌 지금 고되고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래야 목적을 이룰 수 있는데 뭔가 목적이 없는 것 같아. 열심히 해야 돼. 이런 표준화된 공식으로 돌아가는 거. 그게 가장 큰 위험 요소다. 실패 요소다. 재밌는 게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죠? 이게 금방 찾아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재밌는 게 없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는 얘기는요. 나를 탐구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나를 아직 알아보지 않았다. 나랑 안 친하다. 아니 애인이 좋아하는 음식도 알잖아요. 애인이 좋아하는 음악도 알고. 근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고 있다는 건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고. 사실은 나를 알고 나를 탐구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공들여야 되는 일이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죠. 이 낡은 사고방식들이 내 앞날을 막고 있어요. 사실 나는 전문가가 되지 않아도 되고 석사, 박사, 대학원 유학 안 가도 돼요. 지금 내가 충족감을 느끼는 게 너무 이상한 일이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청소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남들이 볼 땐 청소가 왜 좋을까 하지만 청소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설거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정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저처럼 책 읽고 소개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모두가 다 자기가 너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면 모두 다 엄청 유능해질 거잖아요. 그러면 세상은 최적의 상태가 돼요. 누군가는 최고의 커피를 내리고 누군가는 최고의 깔끔한 청소를 해요. 거기서 직업의 귀천만 없으면 돼요. 내가 건물 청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자긍심을 느끼고 행복해할 수 있는 그런 세상. 제가 꿈꾸는 유토피아죠.
있는 길을 따라간다가 아니에요. 있는 길을 따라가는 건 표준화 시대 공식이에요. 나에게 맞는 길, 내가 좋아하는 길, 그 길은 아무도 가본 적이 없고 아무도 만든 적이 없어요. 즉 내가 만들고 내가 찾아가는 거예요. 정말 나답게 행복하게 좋아하는 일 하면서 잘 먹고 잘 살면서 세상에도 기여하고 유능하고 싶다면, 정말 자아실현을 하고 싶다면 우리는 무엇보다 내가 무엇에 만족감, 충족감을 느끼는가, 어느 순간 가슴이 뛰고 설레는가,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나를 연구하고 나를 들여다보고 나를 탐구하는 게 너무나 필요하다. 플러스 낡은 사고방식으로부터 벗어나는 일, 이 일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책에 이런 말이 나와요. 생계를 나의 본성과 정렬시키는 방법. 그 방법을 저도 찾아가고 있고 모든 사람이 그 길을 찾길 바래요. 나의 생계와 본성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장 좋아하고 잘하고 흠뻑 빠져있는 그 일을 통해서 충분히 생계까지 이뤄내는. 지금 길이 안 보인다고 해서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안 보이시죠? 저도 안 보여요. <laughs> 제 길이 안 보여요. 왜냐면 아무도 안 갔으니까요. 그 길을 아무도 안 갔으니까요. 지금 길이 안 보인다고 해서 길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 길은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거고, 개개인성이 중요한 시대라는 얘기는요, 묻어갈 데가 없다는 뜻이에요. 남들 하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묻어가고, 무서우니까 남들이 선택해준 대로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고 그럴 수 없다는 뜻이에요. 즉 내가 선택할 거고, 내가 만족감을 얻는 게 뭔지를 찾아낼 거고, 내가 나를 관찰할 거고, 그걸 선택하고 행동하는 용기가 필요하고, 정말로 한 사람의 성인으로서 내가 두 땅에 발 딛고 내 인생을 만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없는 길을 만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길을 가기를 응원해요. 그리고 그 길을 가는데 어려움이 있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제거할지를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항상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저도 계속해서 없는 길을 만들어 갈게요.